반달. 뭐냐? 저기 뭐하니? <laughs> 뭐 있어? 반달아, 거기 뭐 있어? 응, 그렇지. 무슨 냄새가 나오면 바로 우리 반달이 냄새를 덮어줘야지. 그치? 그치? 복실이 누나! 반달이가 불러! 이리 좀 와보래. 복실아! 야, 반달아, 네가 복실이 큰 누나를 직접 불러봐. 원래래? 이게 뭔 소리요? <laughs> 겁먹은 반달. <laughs> 뭔 소리야 이게? 어, 안녕? 어머, 이뻐. 어, 너 누구니? 어. 반달아! 같이 가요. 반달아, 거기 내려가는 거 아니야? 계단은 강아지 다리에 무지 안 좋아. 특히 내려가는 건 더더군다나. 반달찌, 반달찌, 반달찌. 궁뎅이에 뭐 붙었다요.